언박싱을. 언박싱! 폰.
두근거려.
리아 세폰.
오,
리아 세폰.
오, 포장이 아주 과대포장.
잘 해놨네. 어유, 이 정도는 해야지. 오.
좋아. 야!
<laughs>
짠. 17이에요.
하면 돼.
이게?
응.
오!
오, 영롱하다. 오. 오.
네, 뜯어보겠습니다.
오. 나 보호필름 붙여야 되는데. 아니야. 그건 떼. 어차피 내가 닦아서 붙여줄게.
자,
케이블은 집에 많으니까 뭐 빼지 않아도 될 것 같고.
이거는 케이블이고요.
그럼 핸드폰 갖고 와. 이제 옆에다 두면 migration이 딱 될 거야.
나 배터리 없는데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오, 이제 카메라도 엄청 좋을 거 아니요?
당연하지.
잠깐, 첫 핸드폰이니까. 자,
뭐야, 왜 쫑글거려?
처음에는 안녕하세요. 자, 이제 싹 올리세요.
응?
싹 올리세요. 자, 필름과 케이스 미리 사놨습니다.
네.
필름은 제가 붙여줄 거고요.
네.
케이스는 뭐 꺼내서 줄게.
응.
안 딱? 내가 아까 안 갖고 왔나?
아, 방금 가져왔는데 방금 치웠잖아.
근데 금에 치웠죠. 응? 가벼워 막?
내 거보다는 무겁지.
어때? 딱 맞아? 좋아?
응.
오히려 원래 유리 자체가 기스가 더 강한 제품이긴 해, 원래는.
아, 그건 당연한 거고. 나 오빠 거보다 좋은 폰이야. 다 끝난 거야, migration?
응, 업데이트 준비하고 하고 하면 이제 알아서 돼. 뭐 붙여줄까, 이거는?
뭐? 응.
오,
<laughs> 예쁘지, 예쁘지?
이쁘다. 이제 핸드폰이 이렇게 크다.
응.
이것도 끈거리도 있었네.
응.
이제 C타입이네, 그럼 충전기.
응.
부럽다.
C타입으로 싹 바꿔야 돼. C타입.
핸드폰 엄청 꺼졌는데, 엄청 아니, 커졌다고.
아!
꺼졌는데 말고, <laughs> 엄청 커졌다고. 무거워서 어떻게 들고 다니나?
화면이 이렇게 커도 되는 건가? <laughs> 진짜, 진짜 크기 차이 엄청나. 크기 차이가 엄청납니다.
응? 그냥 이거 떼봐. 붙여줄게. 업데이트가 좀 걸리네.
근데 펜션은 또 둘이 가는 것보다 넷이 가는 게.
요즘은 또 추가금 받기도 해서 둘이 가도 괜찮은 펜션을 찾아볼까도 고민 중이야.
아, 좋아. 예쁜 펜션 가자.
비싸겠지만은 그래도 찾다 보면 하나쯤 나오지 않을까?
아, 그래도. 어?
찾다 보면 하나쯤 나오지 않을까?
어. 내가 그거 켜줄까?
라이트?
응.
저 믿어요?
응.
됐습니다. 이제
당연하지. 기포 사지.
기본은 밀어서. 엄청 잘 됐다 진짜. 두 개 어디 갔죠? 저 고수인데요? 케이스 이제 씌워줄까?
응. 하나 깎아서 씌워줘.
됐습니다.
오!
자, 뭐 아무는 언제까지 가리켜?
몰라, 근데 오빠 어차피 알고 있는 것 같아.
아, 나 진짜 몰라. 자, 살짝 정리할게요.
응. 시리야. 시리야, 날씨 어때? 시리야, 메시지 보내. 시리야, 타이머 3분 설정해. 시리야, 집으로 경로 안내. 시리야, 음악 재생해.
소리도 좋네.
응.
도롱 도롱.
그니까. 소리가 좋네. 여기서 나나 봐. 이대로 놔두자.
자, 오늘 언박싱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7분 걸린다.
끝!